이번에는 주요 자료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함수 안에 type 함수를 작성하고 그 안에 값을 넣으면 이 안에 있는 값의 자료형을 알 수 있어요. 십을 넣어서 저장하고 출력해 볼게요. 그러면 int라고 나옵니다. int는 정수를 의미해요. 다음에는 삼 점 일사를 넣어서 실수 형태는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정수, 이거는 실수, 실수는 float라고 나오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안녕을 한번 입력해 볼게요. 따옴표 안에 있는 글자, 이것들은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출력해 보면 str 이라고 나와요. 이거는 문자열이란 뜻이에요. 만약에 여기에 숫자가 들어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따옴표 안에 들어있으면 무조건 문자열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true와 false에 대해서 해볼게요. 참, 그리고 거짓. 자, 참과 거짓의 타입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헷갈리니까 위에는 이제 여러 줄 주석으로 가려놓고 이 두 줄만 실행되도록 해볼게요. true와 false, 얘네들은 boolean입니다. 줄여서 bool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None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건 값이 없다는 뜻인데 출력해서 보면 None type이라고 타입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얘는 정수, 실수, 문자열, 논리값, None type 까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는 음, 리스트와 tuple과 dictionary도 가볍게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안에 타입 함수를 넣어주고 여기에 리스트를 만들 거예요. 리스트는 대괄호를 열고 닫은 후에 이렇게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대괄호를 열고 일, 쉼표 띄고 이, 쉼표 띄고 삼 이렇게 넣으면 일, 이, 삼이 들어있는 리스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 리스트에 타입을 출력해라 해서 보면 리스트입니다 라고 출력이 되고 있어요. 리스트랑 비슷한 것 중에 tuple이라고 있는데 Tuple은 대괄호가 아니라 소괄호로 묶여 있습니다. 값은 똑같은 값이 들어있는데 큰 차이점은 뭐냐면 리스트는 이 값을 뭐 추가하거나 제거하거나 변경하거나 그런 기능을 할 수 있는데 tuple은 한번 만들면 수정할 수 없어요. 두 개의 차이가 있고 위에 건 리스트, 밑에 건 tuple이라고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dictionary를 해볼 거예요. Dictionary는 이렇게 중괄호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할 건데요. 키와 값으로 묶여있는 리스트, 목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은 앨리스, 나이는 숫자는 따옴표 안에 쓰지 않기 때문에 제가 따옴표를 넣지 않았고요. 조금 키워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름 땡땡 앨리스, 나이 땡땡 십이, 이게 사전처럼 묶여있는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행해보면 dictionary에 dict라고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파이썬에서는 긴 단어를 거의 쓰지 않고 길다 싶으면 이렇게 줄여서 쓰는 것 같아요.